박근혜 전 대통령이 구속이 됐습니다. 어, 이제 남은 실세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라고 보는데, 자, 우병우 전 민정수석을 상대로 한 청문회에서의 질문 과정에서 스카 요정이라고 하는 본인의 외모하고는 어울리지 않는 요정의 별명을 얻어낸 국민의당 김경진 요정 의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자, 네, 저도 시사 요정이라 불리니까요.
듣다가 웃겠습니다.
네.
네.
의원님 그럼 스카 요괴라고 할게요.
네.
자, 여기까지 하고 법률적으로는 뭐 당연히 구속돼야 마땅한 상황이었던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워낙 중형이 예상되는 상황이고요.
네.
이제 법 자체의 특가법 뇌물이니까 아무리 적게 해도 최소 십 년이고요.
네.
통상 대법원 양형 기준에 따르면 이십 년 이상 형이 선고 가능성이 높은 사건입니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렇게 실제로 형이 선고가 어느 정도 가시화되면 도주 우려가 있다라고 이제 법원에서는 판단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증거인멸 우려 관련해서는 이미 여러 차례 증거에 관한 이 잘못된 어떤 행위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태블릿 피씨가 조작됐다고 얘기를 한다든지 대포폰으로 통화를 한다든지 이승철 씨에게 어떤 위증을 교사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증거인멸의 우려가 그런 과정 속에서 충분히 드러났다 이렇게 보고 영장 발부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 그 검찰 출신으로도 연결을 한 거지만 정치인이기도 하시니까 이 질문도 한번 드려볼게요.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은 뭐 사실상 법률적으로 거의 확실시 됐는데, 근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의견들이 분분했던 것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구속이 이제 정치적 역풍을 불러오지 않겠느냐. 그래서 검찰이 고심이 없을 수 없다. 뭐 이런 관측들, 분석들이 있었는데, 이 소위 정치적 역풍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그러니까 이게 구속을 해도 역풍이 있을 수 있고 구속을 하지 않아도 역풍이 있을 수 있고 그러거든요.
네. 네네.
결국은 이 국민들의 민심에 따른 풍향계가 이 바람을 일으킨 거니까요.
네.
근데 어, 그렇기 때문에 이래도 역풍 저래도 역풍이라면 당연히 이 법과 원칙에 따라서 판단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법조계의 사정이고요.
네.
그러면 어느 역풍이 더 적게 불 것이냐. 그래서 국민들이, 국민들의 마음을 이렇게 헤아려 보면 대체로 국민들 열 명 중에 일곱 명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해서 구속수사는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구속수사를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국민의 마음은 열 명 중에 세 명에 불과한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 새벽 구속 집행이 됐는데 실은 그 탄핵 막바지에 모였던 태극기 집회 참석자하고 어제 영장 실질심사를 받으러 갈 때 박근혜 전 대통령 자택 앞에 모여있던 숫자하고 현격히 다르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래서 구속이 되고 또 기소가 되고 재판에 넘어가면 그 숫자는 더더욱 줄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굉장히 합리적이고 건전한 또 이 높은 수준을 가진 국민들로 이루어진 이런 국가이기 때문에 극우 보수적 관점이 파, 뭐랄까 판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극소수의 어떤 극우 보수에 의한 역풍을 고려한다라고 하는 것은 굳이 큰 어떤 정치 상황 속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부분은 아니다, 이렇게 봅니다.
음. 음. 대선에 영향을 미칠 만큼의 뭐 역풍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네.
예, 그렇습니다. 만약에 구속이 안 됐다면 대선 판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정도로 뭔가 강한 바람이 불었을 텐데 구속이 이 법 원칙에 따라서 되다 보니까 이 대선 판도에 대해, 대선 판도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 것이라고 봅니다.
음. 뭐 저도 동의하는 것이 그 보수 진영에서는 구속이 가져올 역풍을 기대하겠지만 사실은 탄핵 그리고 어, 검찰 출석, 영장 어, 신청, 발부 이게 단계적으로 충격, 충격이 완화되어서 연착륙되었기 때문에 뭐랄까요.
네.
어쩔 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고 받아들여지는 정도까지 이게 단계적으로 충격이 완화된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대한민국 국민이요. 지금 열 명 중에 아홉 명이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런 국민들 앞에서 이게 그런 국민을 속일 수 있다. 또 그런 국민들 앞에서 전직 대통령이라는 이유로 특권을 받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것이고요.
근데 그런 국민들이 또 박근혜 전 대통령을 뽑았으니까요.
그런 국민적인 그런데 그 사 년 동안 또 저희가 많은 또 어떤 정신적인 또 정치 상황에 대해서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의 진보를 이루었습니다.
네. 대한민국 전체의 어떤 성장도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정치적으로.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사실은 그, 어, 연결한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 우병우 수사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이야기인데, 어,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뭐가 남았고, 어, 간단하게 이제 지금 혐의들 정리해 주시고 앞으로 뭘 어떻게 집중적으로 조사해야 될지 짚어주십시오.
음, 그, 저는 당연히 우병우 수석도 조만간 검찰에 의해서 구속영장 청구가 되고 법원에서 발부될 것이다. 결국 구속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지금 오 수석의 혐의는 대체로 개인적인 비리 부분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가족기업 정강 운영과 관련해서 있었던 부분들.
네, 개인 비리. 네, 뭐, 횡령 뭐 이런 이야기들이 있고, 네.
예, 그 다음에 민정비서관 임명 직전까지 변호사로 재직하다가 민성, 민정비서관으로 임명된 이후에도 변호사로서 일을 계속해서 좀 봐주고 돈을 받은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 부분이 하나가 있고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은 서로 이제 유죄로 판명된다 하더라도 그다지 어, 형도 세지도 않고 그렇지 않습니까, 사실은.
음, 그런데 민정비서관 이후에 이제 변호사로서 어떤 사건을 계속해서 봐주면서 돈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이게 뇌물로 연결될 소지가 있어서 그게 수, 예, 수임료가 억대라면 그것도 법정형이 십 년을 넘어가는 상황들입니다.
뇌물 연결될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형이 만만치 않고요. 어쨌든 이제 우리가, 저희가 이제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들은 최순실 게이트 과정에서 우병우 수석이 검찰로부터 수사 정보를 취득해서 여기저기 좀 누설을 했느냐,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하나가 있을 수 있고요.
음.
또 민정비서관이나 민정수석으로 재직하면서 외교부라든지 문화체육관광부 또 공정거래위원회 등의 어떤 직원들에게 압력을 가해서 잘못된 직무집행을 하도록 했는가, 그런 부분들을 지금 현재 검찰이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공무원 인사에 부당하게 개입을 했거나 혹은 최순실 게이트 당시의 어떤 역할, 예, 이걸 덮, 덮, 덮으려고 어떤 역할을 했는가.
네. 네. 네.
어, 크게는 그 정도군요.
예, 그렇습니다.
세월호 관련 그 수사 개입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 부분도 저희 국정조사 때 이미 나왔던 얘기들이고요.
네.
검찰도 관련자들을 지금 상당히 심도 있게 조사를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 세월호 당시에 이제 해경이 구조를 정말로 이게 무능해도 그렇게 무능할 수가 없을 정도로 그런 방식으로 지금 구조 작업을 진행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일, 이, 삼 정 정장이 징역 삼 년의 실형을 선고받았었는데, 이 세월호 관련자들에 대해서 광주지검이 이제 업무상 과실치사죄로 수사를 시작하니까 청와대와 법무부 상층부에서 이걸 필사적으로 막았다.
그렇죠.
예, 예, 국가 책임이 인정이 되면 그게 실질적으로 대통령에 대한 책임, 또 대통령에 대한 어떤 정치적인 책임의 빌미가 되기 때문에 이걸 막으려고 했었던 것이고, 그래서 광주지검이 해경 본청을 압수수색하러 가니까 해경이 온몸을 다해서 저항을 했고, 그래서 그 과정에서 당시 민정비서관이던 우병우 수석이 이게 해경에 전화를 해서 또 검찰에 전화를 해서 압수수색하지 마라 라고 압력을 행사했던 부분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네네. 민정수석이 해경편을 들었죠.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그 검찰이 그럼 영장이 발부됐는데 어떻게 하냐 뭐 이렇게 했더니 이제 그 검찰이 추가로 다시 영장을 발부받아와서 이제 해경 서버를 압수수색을 했었는데요. 어쨌든 이 민정수석이라고 하는 신분이 정치인인 대통령의 보좌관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검찰총장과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일반적인 지시는 가능하지만 직접 그 해당 수사부서의 부장검사나 차장검사, 검사장과 같은 이 수사 직접 관계자들에게 통화를 해서 사건에 대해서 왈가왈부하는 것은 검찰청법을 분명히 위반한 거거든요.
음.
거기다가 구체적인 압력성 내용까지 있다면 이건 직권남용 범죄 부분이 분명히 성립될 부분이어서 그 부분은 아마 충분히 기소 가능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최순실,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은 최순실 게이트에 과연 민, 우병우 전 민정수석이 아무런 개입도 없었을까? 단순히 이제 영장이, 어, 청와대 압수수색 정보가, 어, 누출되는데 역할, 뭐 이 정도밖에 없었을까? 이런 의구심을 갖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제가 세계일보 보도를 보면 그 작년 시월 이십구일 날에 있었던 서울지검의 청와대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민정수석실에 있는 비서관하고 압수수색을 담당하고 있던 팀의 부장검사하고 도합 여섯 차례나 이렇게 전화통화를 했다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그렇죠. 압수수색 전에 청와대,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수사의 주체와 수사의 대상자들이 서로 이렇게 긴밀하게 통화를 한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수사정보 누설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 이제 이런 추측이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말이 안 되죠. 네.
실제로 제가 국정감사 과정에서 이게 말씀드렸던 대로 그 독일에 있던 최순실 씨가 한국으로 전화를 해서 이 컴퓨터라든지 이런저런 증거물들을 지금 파기하라, 폐, 폐기하라라고 지시를 하지 않습니까?
그 시점을 정해서 맞, 맞습니다.
전화상으로. 예.
예.
그러면 그 독일에 있는 최순실 씨는 이게 에, 검찰에서 압수수색 나온다고 하는 정보를 어떻게 취득을 했을까?
예.
결국은 우병우 씨가 중간에, 예, 예, 그렇습니다.
어떻게 알았을까? 여기서 나온 거 아닙니까? <laughs> 쓸까?
네.
요괴가 되신 게, 예.
<laughs> 네. 그래서 그건 중간에 있는 우병우 민정수석이 중간에서 이 검찰 수사 정보를 취득해서 알려줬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추정이 충분히 가능한 부분들이고요.
그렇죠. 합리적 추정이죠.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그 최순실 씨가 지금 롯데그룹에 대해서 압수수색이 나가기 직전까지 롯데로부터 받았던 칠십억을 다 돌려주라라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예. 갑자기, 예.
갑자기.
예.
근데 그것도 이 롯데에게 압수수색을 나갈 시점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돈을 돌려주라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검찰의 수사 정보가 속속들이 사실은 최순실 일당에게 다 이렇게 전파돼서 나갔고, 그러면 그 전파돼서 나간 통로가 중간 거점 통로가 누구냐.
네. 네.
결국은 저희들은 합리적으로 추정해 볼 때 우병우 수석밖에 없다라고 보는 것이고, 검찰이 그 부분을 명확히 밝혀내서 우병우 수석을 단죄하고 또 검찰 내부를 단죄해야만이 국민들이 검찰에 대한 신뢰를 되찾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마지막 질문인데, 소위 말하는 우병우 라인이 살아 있다고 하는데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말입니다.
지금 사실 대통령부터 비롯해서 대통령, 삼성 부회장, 비서실장 모두가 다 가장 강한 실세들이 다 구속됐는데도 우병우 민정수석은 여전히 밖에 있어요.
그래서 네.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만 이제 조금 희망적인 것은, 그래도 과거보다 희망적인 것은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구속이 되면서 분위기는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이제 검찰 내부에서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인 수사 의지를 보이고 있는 것은 분명한데요.
예. 음. 네.
이제 그래도 검찰 자신들의 어떤 내부 치부를 검찰 스스로 얼마만큼 수사할 수 있을 것인가, 이제 이게 관건이고, 사실은 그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저희로서는 일단 검찰이 제대로 수사하고 있는지를 국회에서는 이 행정부 감시 견제 기능을 통해서 적극적으로 좀 들여다, 들여다보고 감시를 하면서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특검을 추진할 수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음. 우병우 특검이 가능할 수도 있겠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예.
네.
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은 어, 검찰이 밖에 있는 사람을 잡는 거지만 우병우 사건 같은 경우에는 검찰이 내부에 있는 사람들을 잡아야 할 수도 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그 지난번에 이제 윤갑근 팀장에 의해서 우병우 수석에 대해서 이제 특별수사반이 꾸려졌을 때 가장 기본이 되는 휴대전화 통화내역 조회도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아무것도 안 했죠, 그때.
근데 이게 예, 박영수 특검이 통화내역 조회를 해봤더니 상당히 많은 일선 검사들 검찰과 통화가 있었다라는 얘기가 지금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예. 음, 알겠습니다.
근데 민정수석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정치적인 자리이기 때문에 검찰총장과 통화를 해, 하는 것은 가능하지만 검찰총장 이외의 일선 검사들과 통화를 해서 사건 내역을 파악하는 것은 전부 검찰청법 위반인 겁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사 요괴 제가 오늘 붙였습니다. 국민의당 김경진 의원이었습니다.